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2019년도 서울시 건축계획 부분 여러분들하고 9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문제 출제된 거 보기 전에 난이도 평가를 잠깐 해보면, 자, 우리 일반적으로 용도별 건축계획이 많이 나오면은 그 시험이 좀 쉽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용도별 건축계획에서 무려 7문제 정도 출제되던 것이 2문제로 확 줄어버렸어요. 자, 용도별 건축에서 문제수가 확 줄고, 자, 건축 관련 법규, 그 다음에 뭐예요? 자, 건축 환경 설비 이쪽에서 문제가 다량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던 회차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난이도 조정을 좀 한 거죠. 자, 그래서 자, 고득점자, 즉 상위권 그룹하고 중위권 그룹의 자, 점차가 확 벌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뽑힐 인원들이 그대로 높은 점수를 받아서 가고요. 그 다음에 중위권에서 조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합격 커트라인 쪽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조금 애를 먹었던 시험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자, 이제 한 문제 한 문제 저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물의 치수와 모듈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요. 자, 옳은 것이라고 물어보면 일단 어려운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번. 자, 기본 단위는 30cm로 하며 이것을 1m으로 표시한다. 3cm가 아니죠? 네, 몇 cm예요? 10cm죠. <clears throat> 10cm고요. 자, 그 다음에 건축물의 수직 방향은 3m을 기준으로 하고 그 배수 사용한다. 3m이 아니고 2m입니다. 그죠? 네, 2m이고요. 자, 그리고 모듈 치수는 공칭 치수가 아닌 제품 치수로 한다. 자, 요거는 공칭 치수로 진행을 하죠. 자, 4번. 창호 치수는 문틀과 벽 사이의 줄눈 중심 간의 거리가 모듈 치수에 적합하도록 한다. 4번이 맞는 내용이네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틀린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자, 편하게 풀 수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자, 4번이 정답이었고요. 자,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 어려워지는 거예요. 자, 보기에서 모두 골라봐라 라는 거. 자, 보기에서 건설 정보 모델링, 즉 BIM의 특징으로 옳은 항목을 모두 고른 것은 하고 물어봤고요. 기역, 설계 단계에서 공사비 견적에 필요한 정확한 물량과 공간 정보 추출이 가능하다. 그죠? 네. 자, 3D, 자, 그 다음에 속성, 자, 즉 객체 속성이 되죠. 객체 속성. 요것이 합쳐진 형태다라는 거예요. BIM 자체가. 네. 니은, 다양한 설계 분야 전문가들과 협업이 가능하며 시공 전 설계 오류 및 누락을 발견할 수 있다. 그죠? 따라서 설계 및 시공상 문제들에 대해 빠른 대응 가능하다. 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공공공사에서는 의무적으로 지금 BIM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디귿. 건설정보 모델링의 개념은 객체 속성이 없는, 네, 설계 시각화용 3차원 디지털 모델을 포함한다. 자, D는 맞는데 객체 속성을 포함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 부재 또는 그 자재의 열관류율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뭐 그 자재의 두께가 얼마인지, 이러한 속성들을 다 집어넣고 3D 모델링을 하는 것이 BIM입니다. 디귿 틀렸죠? 네, 정답 나왔네요. 이제 자, 리을, 에너지효율과 지속 가능성을 사전평가하고 향상시킬 수 있다. 맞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디귿 빠진 게 몇 번이죠? 3번. 기역, 니은, 리을. 자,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친환경 건축 계획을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요. 1번, 이중외피는 전면 유리를 사용하여 외부 열적 부하에 취약한 건물 외피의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자, 건물 외벽의 외측에 또 다른 외피를 이중으로 만든 것을 말한다. 오케이. 2번, 옥상 녹화를 통해 건물 외표면의 온도를 효과적으로 억제시킬 수 있으며 우수의 집수와 보존을 제공함으로써 물의 재활용, 재사용 측면에서 물 사용을 줄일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요. 3번, 자, 패시브 시스템의 축열벽 방식은 실내의 남쪽 창 안쪽에 열용량이 큰 돌이나 콘크리트 벽을 설치하여, 맞는 내용이죠. 실내의 남쪽 창 안쪽에, 창 안쪽입니다. 창 안쪽에다가 콘크리트 벽을 설치했다. 자, 요까지 내용 이해를 하셨을 거고요. 설치하여 태양 복사열을 저장하여, 즉 열용량을 이용하는 거고요. 축열한 뒤 야간에 축열된 열을 실내로 방출하는 방식, 즉 time lag을 이용한 겁니다. 자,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실내 공간으로부터의 조망이나 채광이 유리하다. 자, 창 안쪽에다가 돌이나 콘크리트 벽을 세웠으면 채광이 잘 안 되죠. 그죠? 조망이나 채광에는 뭐하다? 불리하다가 맞겠죠. 불리하다. 자, 3번이 틀린 내용, 3번이 정답이 되고요. 4번, 액티브 시스템의 종류로는 태양열에 의한 급탕과 냉난방, 태양광 발전, 풍력, 지열 등의 이용이 있다. 액티브라는 것은 설비를 활용한 친환경 건축계획을 얘기하니까 내용이 맞겠네요. 자, 3번이 정답이 되겠다. 요거는 문제 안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정확히 모르더라도 앞에는 안쪽에다 콘크리트를 설치했다. 즉 채광이 안 좋다는 것을 자, 상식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어려운 문제 나왔네요. 4번. 건축계획의 습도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는 거고요. 1번. 습도가 높은 지역일수록 개방적 공간 형태를 구성한다. 계속 빼줘야 되니까, 환기를 해줘야 되니까. 자, 2번. 쾌적 온도에서는 증발냉각이 필요 없지만 고온에서는 중요한 열발산 방법이다. 자, 증발냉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땀을 이렇게 불어서 증발시키면은 시원하죠. 그죠? 그걸 증발냉각이라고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 고온에서 상당히 중요한 열발산 방법이죠.
3번 증발 조절에는 절대 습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아니죠. 절대 습도가 아니고 뭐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쳐요? 상대 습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죠. 자, 왜냐? 상대 습도가 여러분들이 재실자가 느끼는 실제적인 습도가 상대 습도입니다. 왜? 온도와 습도를 같이 고려를 하죠. 온도, 습도를 같이 고려된 것이 상대 습도예요. 자, 그래서 절대 습도량이 아니고 상대 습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3번이 정답이 되고요. 4번 상대 습도는 그 공기에 포함된 수증기 분압을 그 공기의 포화 수증기 분압으로 나눈 후 100을 곱하여 산출한다. 자, 상대 습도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4번, 5번 문제죠. 네, 5번 문제. 자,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상식선에서 풀어줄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됐어요. 자, 소음 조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실내에서 소음 레벨의 증가는 실표면으로부터 반복적인 음의 반사에 기인한다. 맞고요. 2번, 강당의 무대 뒷부분 등 음의 집중현상 및 반향이 예상되는, 즉 메아리가 예상되는, 자, 표면에서는 반사재를 집중하여 사용한다. 메아리가 치고 있는데, 자, 우리가 공연장에서 여기서 오케스트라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뒤쪽에 관객들, 이쪽 가서 요 뒤쪽을 얘기하는 거죠. 요 뒤쪽에서 반사가 돼서 온다. 그럼 이 사람들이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아요. 뒤쪽에서는 뭘 적용한다? 이쪽은 흡음재를 적용하죠. 흡음재. 그렇죠? 반사 집중이 아니고 흡음재를 집중하여 설치한다가 맞겠죠. 흡음재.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2번이 정답이었고요. 자, 급수방식 연결이죠. 급수방식 연결. 자, 6번. 급수방식과 그 특성을 옳게 짝지은 것으로 맞는 것은 어떤 거냐라는 거죠. 가번. 배관 부속품의 파손이 적고 항상 일정한 수압에 급수 가능하다. 요 말 갖고 푸는 거죠. 예, 요 고가 탱크 방식, 고가수 방식이죠. 자, 급수 설비가 간단하고 시설비가 저렴하다. 간단하다. 요거 갖고 푸는 겁니다. 자, 수도 직결이죠. 수도 직결. 자, 답은 수조의 설치 위치에 제한을 받지 않고 미관상 좋다. 자, 이 말 갖고는 원래 풀 수 없는데 밑에 보기상에서 굳이 따지자 그러면 압력수조죠. 그렇죠? 고가 탱크가 없으니까 압력수조 방식이다. 자, 요거 맞게 연결된 것은 몇 번이죠? 2번이죠. 네, 가번. 자, 가번이, 자, 배관 부속품의 파손이 적고 항상 일정한 수압으로 급수 가능하다. 고가수조. 가번이 니은 고가수 방식. 네, 이렇게 연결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7번 문제입니다. 자, 공기주화 덕트 중, 공기주화 중 덕트 방식과 설명을 옳게 짝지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요. 자, 송풍량을 일정하게 한다. 밑줄. 송풍량을 일정. 자, 요거는 무슨 방식이에요? 정풍량이잖아요. 그죠? 네, 송풍량 일정하게 하고 실내 열부하 변동에 따라서 송풍 온도를 변화시키는 거 정풍량. 그죠? 자, 나번 송풍 온도를 일정하게 하고, 자, 실내 부하 변동에 따라서 취출구 앞에서 송풍량을 변화. 그죠? 요건 무슨 방식? 변풍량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각 존의 부하 변동에 따라, 자, 각 존입니다. 각 존. 자, 존. 존의 부하 변동에 따라 냉온풍을 공조기에서 혼합하여 각실로 송포하는 것. 자, 존별로 들어가니까 multi-zone unit. 자, 그 다음에 공조계통을 세분화하여 각 층마다, 층이죠. 네. 뭐죠? 각 층 유닛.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뭐 그대로네요. 가는 기역, 나는 니은, 그 다음에 다는 디귿, 라는 리을. 이렇게 됐네요. 맞게 들어간 거 몇 번입니까? 자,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나가 니은. 그죠? 2번이 정답. 네, 쉽게 풀 수 있었다라는 거죠. 특징만 잡고 들어가면 되니까요. 그죠? 자, 8번 문제. 자, 이 문제가 상당히 어려웠던 문제였어요. 네. 자, 왜냐면은 요거의 기준이 상당히 여러 가지로 분파돼서 나오기 때문에, 자, 상당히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자, 건축물의 피난 방화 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 그죠? 피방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피난 방화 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르면 스프링클러가 설치되고 벽 및 반자의 실내에 접하는 부분이 불연재료로 마감된 11층의 경우 방화구역의 설치 기준 최소 면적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스프링클러도 없고 그 다음에 벽 및 반자 실내에 접하는 것이 불연재도 아니고, 자, 요게 전부 다 빠지게 되면은 200제곱미터 이상. 자, 최소 면적 200제곱미터가 됩니다. 자, 그런 것이 있고요. 자, 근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여기다가 스프링클러가 들어갔다. 스프링클러가 들어가면 얼마가 되냐면 600제곱미터가 돼요. 네, 완화시켜주는 거죠. 자, 여기 한 파트가 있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벽 및 반자 실내에 접하는 부위 불연재료 마감됐을 때, 자, 불연재료로 됐을 때는요. 불연재료 됐을 때는 우리가 얼마로 보냐면 500제곱미터 봐요. 500제곱미터. 자, 그런데 여기다가 스프링클러까지 들어가게 되면, 스프링클러가 들어가면, 자, 얼마 돼요? 1500제곱미터로 바뀝니다. 자, 우리가 최소 면적이, 최소 기준 면적이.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스프링클러가 설치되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불연재료고요. 불연재료면서 스프링클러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예요? 1500제곱미터. 자, 4번이 정답이죠. 자, 이 문제는 상당히 어려웠던 문제예요. 왜냐하면 예외 조항이 다 겹쳐져서 겹쳐져서 그 중에 하나 뽑아내라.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도 있고, 아무것도 설치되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자, 거기다 스프링클러가 들어간 경우, 또는 이제 불연재료만 들어간 경우, 불연재료에 스프링클러 들어간 경우, 이 네 가지가 다 시험 문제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자, 시대별 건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자, 유치한 문제 나왔습니다. 1번. 초기의 건축, 고딕 건축은 나이브벽에 다발 기둥이 정리되고 리브로브인 볼트가 정착되며 수직적으로 높아질 수 있었다. 맞는 얘기죠. 고딕 건축의 특징이죠. 2번. 낭만주의 건축은 독일을 중심으로 전개되었으며 픽처레스크 개념으로 구성한 장식풍의 양식이 집중되었다. 뒤에 내용 맞는 내용이에요. 자, 그런데 독일이 아니고 어디예요? 영국이잖아요. 그렇죠? 영국.
자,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3번과 4번도 여러분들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10번 문제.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안 되는데, 네. 자, 이런 문제는 좀 질이 떨어지는 문제예요. 물론 이제, 우리가 건축사에, 근대 건축사에, 한국의 근대 현대 건축사에 현격한 공을 세우신 분은 맞는데요. 자, 이렇게 사람을 물어보는 문제는 사실상 건축직 문제로서는 어울리는 문제는 아니죠. 네. 한국사 문제죠. 한국사 문제. 자, 10번 문제. 자, 보기에 해당하는 인물은 누구냐? 자, 경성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13년간 조선총독부 근무했대요. 자, 건축사무소 설립했고요. 자, 뭐 한글건축 일간지 발간했고요. 조선생명사옥, 종로백화점, 화신백화점 설계했답니다. 누구요? 박길용 선생님. 그죠? 네. 1번 정답이죠. 네, 이런 문제는 풀기도 쉽지 않고, 자, 나와도 좀 기분이 안 좋은 문제 중에 하나예요. 물론 현격한 공을 세우신 건 맞아요. 네. 자, 11번 문제. 자, 단지계획과 관련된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 1번. 건폐율은 건물의 밀집도를 나타내며, 그죠? 대지에 대한 건축 면적을 나타내는 거죠. 건축 면적을 대지 면적으로 나눈 후 백분율로 산정한다. 네. 2번. 용적률은 토지의 고도집약, 즉 층 부분, 즉 얼마큼 위로 올라갔느냐라는 거죠. 용적, 쌓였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나타내며 건물의 지상층 연면적을 대지 면적으로 나눈 후 백분율 산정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3번. 호수 밀도는, 자, 토지와 인구의 관계, 호수인데 세대수예요, 세대수. 그죠? 호수, 가구수, 세대수입니다. 세대수. 자, 그래서 토지와 인구의 관계가 아니고 토지와 뭐예요? 자, 세대, 즉 집 간의 호수의 밀집도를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주거 인구를 토지 면적으로 나눈 것이 아니고 뭘로 만든 거예요? 자, 호수. 자, 집수죠. 집수. 즉 호수를 토지 면적으로 나누어 산정한 거죠. 되게 상식적인 부분입니다. 4번. 토지 이용률은 건물의 바닥 면적을 부지 면적으로 나누어 백분율 산정한 거다. 그렇죠? 나머지는 읽어보면 다 그거 같잖아요. 그렇죠? 3번은 호수 밀도인데 갑자기 인구와의 관계가 왜 나옵니까? 그렇죠? 네, 토지와 인구와의 관계는 인구 밀도죠. 됐고요. 자, 12번 문제. 자, 이것도 역시 우리가 TOD, 대중교통 중심 개발에 대한 설명을 가장 옳지 않은 것, 즉 대중교통을 자, 중심을 개발해서 그 근처, 즉 대표적인 게 역세권 같은데요. 그죠? 역세권 중심을 개발해서 주변을 융성시키겠다라는 내용이고요. <clears throat> 대중교통 중심 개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무분별한 교외 지역 확산을 막고 중심적인 고밀 개발을 위해 제시되었다. 그죠? 역세권 개발입니다. 2번 경전철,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수단의 결절점을 중심으로 근린주구 개발했다. 3번 주도로를 따라 소매상점과 시민센터 등이 배치되고 저층이면서 중간 밀도 정도의 주거가 계획된다 라고 돼 있지만 이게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지만 실제로 이렇게 안 되고 있죠. 그죠? 네. 자, 역세권 쪽에 막 몰려들죠. 그죠? 네. 4번, 이 맞는 내용이에요. 맞는 내용은. 4번, 영국의 찰스 황태자의 정계대 운동이랍니다. 자, 과거 인간적이고 아름다운 경관을 지닌 주거환경을 추구한다. 완전히 안 맞잖아요. 1, 3하고. 그죠? 4번이 답이에요. 이거 urban village 내용이잖아요. 이거는 urban village.
어반 빌리지 내용이에요. 1989년에 자, 영국에서 진행됐던 내용이에요. 네, 찰스 황태자가 영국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영국의 황태자고요. 자, 됐습니다. 4번이 정답이고요. 자, 13번 문제. 자, 주차장법 시행규칙에 따르면 노상주차장의 주차수가 40대래요. 네. 자, 이 경우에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의 최소 기준에 해당하는 것은 몇 면이냐? 자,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20면 이상, 자, 50면 미만. 이때는 몇 대? 한 면. 한 면을 장애인 전용 주차로 하고, 그 다음에 50면이 넘어가면, 50면 이상이 되면 전체에서 2에서 4% 정도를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기본적인 문제다. 몇 면? 1면. 40대니까. 그렇죠? 요 사이 들어가죠. 자, 됐고요. 자, 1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애인, 자, 노인, 자, 임산부 등의 편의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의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상식으로 풀어줘야 돼요. 그죠? 이걸 다 외울 수가 없어. 1번, 장애인 등의 통행이 가능한 접근로의 기울기는 지형상 곤란한 경우 12분의 1까지만 할 수 있다. 오케이. 자, 보통 한 8분의 1 정도죠. 그죠? 2번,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평행주차식인 경우 주차수 1대에 대하여 폭 2m 이상, 길이 6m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평행주차입니다. 그죠? 네. 직각주차나 이런 거는 폭이 더 늘어나게 돼 있죠. 그죠? 3번, 건물을 신축하는 경우 장애인이 이용 가능한 대변계 유효바닥 면적은 폭 1.6m 이상, 깊이 2.0m 이상이 되도록 설치해야 된다. 이 숫자들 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밖에 나오니까. 4번, 장애인 등의 통행이 가능한 복도 및 통로 유효폭 0.9m? 0.9m는 장애인 이용하기 힘들잖아요. 상식적으로. 그죠? 예, 0.9m 요만합니다. 그죠? 휠체어도 끌고 들어가야 되니까. 자, 요거는 얼마? 1.2m. 그렇죠? 이상으로 하되, 복도 양옆에 거실, 복도 양옆으로 문이 있는 곳은 좀 더 넓어야겠죠. 1.2m가 아니고 얼마? 1.5m 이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식선에서 풀 수 있는 문제죠. 네. 자, 됐고요. 자, 15번 문제. 자, 공연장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물어봤고요. 자, proscenium은 그림의 액자와 같이 관객의 눈을 무대에 쏠리게 하는 시각적 효과를 갖는 것으로 맞는 내용이야. 그죠? 일반적으로 정사각형 형태가 많다? 여러분들 공연장 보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많았어요? 아니면 공연장에 이렇게 직사각형이 많아요? 직사각형이 많잖아요. 그죠? 네. 정사각형이 아니고 뭐예요? 이거 막 기본적인 직사각형이에요.
그죠? 직사각형. 직사각형 형태가 가장 많다. 1번 정답이 되고요. 2번 이상적인 공연장 무대 상부 공간의 높이는 사이클로라마 상부에서 그리드 아이언을 내려서 그들 사이에 무대 배경 등을 매달 공간이 필요하므로 proscenium 높이의 4배 정도이다. 맞는 내용이고요. 자, 3번 영화관이 아닌 공연장 무대의 폭은 적어도 proscenium 아치 폭의 2배, 깊이는 1배 이상으로 한다. 즉 그 이상으로 한다는 얘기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 2배, 1배, 4m, 4배, 그죠? 4배, 2배, 1배 이런 말 다 외워줘야 돼요. 그죠? 예? 요 지문에서 요걸 갖고 하는 거야. 이번 우리 기출에서는 요 내용을 갖고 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에 실제 극장의 사이클로라마의 높이는 대략 proscenium 높이의 몇 배? 3배. 그죠? 챙겨놔야 될 거. 이런 걸 챙겨놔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오케이. 자, 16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16번 문제. 자, 박물관 동선 계획에 대한 보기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모두 골라달라 라고 그랬죠. 옳은 것. 옳은 것 골라달래요. 그죠? 자, 기역. 대규모 박물관의 경우, 자, 직원 동선과 자료의 동선을 병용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걸 고려할 수 있다. 동선은 병용하는 것이 아니고 항상 뭐야? 분리가 원칙이잖아요. 그렇죠? 네. 병용이 아니고 분리 원칙을 갖고 있어요. 그죠? 네. 분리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고려할 수 있다. 자, 니은. 관람객 동선의 길이가 길어질 경우 적당한 위치에 짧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계획하는 것이 좋다. 오케이죠. 디귿. 자료의 반출입 동선은 관람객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계획한다. 맞죠? 그죠? 자료 반출입 동선 왔다 갔다 하는 거, 자, 보기 안 좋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리을. 연구원, 학예원 동선은 연구원, 그죠? 연구한 사람입니다. 동선은 관람객의 서비스나 직원과의 연락 용이하게 계획한다. 연구원은 뭐예요? 공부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직원하고 연락 용이하다? 공부가 안 돼. 그죠? 자, 가급적 관람객의 서비스나 직원과, 즉 관람객과 직원과 뭐예요? 동선이 겹치지 않게 분리되게 진행을 해줘야겠죠. 연락이 잘 안 되게 해줘야 돼. 그죠? 연구에 집중하라고. 자, 그래서 기역, 리을이 틀렸다. 니은, 디귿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17번 문제. 자, 건축물 피방이죠. 네, 피방 문제가 좀 많이 나왔어요. 그죠? 안전 쪽에 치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최근 경향이. 자, 건축물의 피난방화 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른 피난계단 및 특별 피난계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1번. 건축물 내부에 설치하는 피난계단은 내화 구조로 하고 피난층 또는 지상과 지정연결하도 한다. 맞죠? 그죠? 가끔가다 이 내화 구조를 뭐 다른 구조, 뭐 방화 구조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출제가 되는 거죠. 그죠? 2번. 건축물의 내부에서 계단실로 통하는 출입구의 유효 너비는 0.75m, 0.75 너무 좁잖아요. 그죠? 그죠? 상식적으로 얼마요? 0.9m는 해줘야지. 자, 그죠? 일반인이 가게도 0.75m는 너무 좁아요. 그죠? 0.9m 2번 정답이고 이상으로 하고 그 출입구는 피난의 방향으로 열 수 있어야 된다. 맞네요. 그죠?
자, 여기는 맞는 내용이고, 자, 요 0.75가 틀린 거죠. 네. 3번. 건축물의 바깥쪽에 설치하는 피난계단 유효 너비는 0.9m. 그죠? 이상으로 하고 지상까지 직접 연결도 한다. 자, 피난계단 또는 특별 피난계단은 도름계단으로 하여서는 안 된다. 도름계단은 뭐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 네, 복잡하다라는 겁니다. 자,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자, 건축법 시행령의 용도별 건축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물어봤어요. 그죠? 가장 옳은 거. 자, 1번. 다가구 주택은 대지 내 동별 세대수를 합하여 19세대 이하가 거주할 수 있도록 한다. 1번 정답이네요. 1번 맞는 내용이고. 2번. 다세대주택은 주택으로 쓰는 1개동의 바닥 면적 합계가 660제곱미터 이하고요. 그죠? 이하고요. 이하고, 자, 층수가 5계층이 아니고, 자, 3계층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 3번. 아파트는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몇 층? 5계층이고요. 그죠? 5계층이고. 자, 4번. 다중주택은 학생 또는 자, 직장인 등 여러 사람이 장기간 거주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맞는 내용이네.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면 안 되죠. 그죠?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갖추고 있지 않다. 자, 그래야 우리가 뭐다? 자, 다중주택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네. 4번이 틀린 내용. 자, 정답은 1번이네요. 그렇죠? 자, 높이 산정 문제 나올 거예요. 19번 문제. 자, 건축법이죠? 네, 법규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자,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건축물의 높이 산정 방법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뭐냐? 1번. 대지에 접하는 전면도로의 노면에 고저차가 있는 경우 그 건축물 접하는 범위의 전면도로부의 수평거리에 따라 가중평균한 높이의 수평면을 전면도로면으로 본다. 맞는 내용이죠. 그죠? 가중평균한 말이 중요한 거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2번에 자, 건축물의 대지의 지표면이 자, 전면도로보다 높은 경우 그 고저차 2분의 1의 높이만큼 올라온 위치에 전면도로에 면이 있는 걸 본다. 2분의 1. 요 숫자 기억하세요. 맞는 말이고요. 3번. 옥상에 설치되는 승강기 탑, 계단탑, 망루 등으로서 그 수평 투영 면적의 합계가 해당 건축물 건축 면적의 8분의 1 이하의 경우에는 몇 가지 맞네요. 그 부분의 높이가 15m를 넘는 부분만 해당 건축물의 높이에 산입한다. 15m가 아니고 몇 m예요? 12m죠. 그죠? 네, 잘 다뤘던 문제고요. 4번. 지붕마루 장식 굴뚝 방화벽의 옥상 돌출부나 그 밖에 이와 비슷한 옥상 돌출물과 난간벽. 자, 난간벽은 그 건축물 높이에 산입하지 않는다. 맞는 내용이고 3번이 요 숫자가 틀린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할 거 이런 숫자들 있죠? 숫자들. 자, 숫자 2분의 1, 자, 15m, 12m, 2분의 1 이상. 자, 이런 것들. 자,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번 문제입니다.
자, 보기에서 건축법 시행령에 따른 피난층 또는 지상으로 통하는 직통계단까지의 보행거리 적용 기준 중 옳은 항목을 모두 고른 것은 2번의 피난방과 관련된, 즉 건축법이면 피난방과 관련된 문제예요. 그죠? 이쪽 문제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죠? 네. 자, 모두 고른 것 기역. 거실 각 부분으로부터 계단에 이른 거리가 보행거리, 계단에 이른 보행거리가 30m 이하를 기준으로 한다. 그죠? 계단까지 대피하는 거리죠. 그죠? 30m 이하 맞고요. 니은, 주요 구조부가 내하구조 또는 불연재료인 건축물. 자, 건축물의 경우에는 보행거리 50m 이하로 산정한다. 불연재료라면, 불연재료 또는 내화구조면, 그죠? 앞에서는 30m, 근데 내화구조 플러스 내화구조 또는 불연재료이면 50m, 그죠? 자, 그 다음에 디귿. 주요 구조부가 내하구조 또는 불연재료인 건축물 중 16층 이상인 공동주택의 경우에는 보행거리를 또 어떻게? 40m. 여기서 자꾸 바뀌죠. 그죠? 자, 그 다음 리을. 자동화 생산시설의 자동식 소화설비를 설치한 공장으로서 국토부령으로 정하는 공장의 경우에는 보행거리를 또 얼마큼? 75m. 이렇게 바꿔준다는 거예요. 이하로 산정하며 무인화 공장의 경우에는 100m 이하로 한다. 즉, 똑같은 우리가 직통계단까지 보행거리인데 옵션에 따라서 거리가 다 다르죠. 전부 맞는 내용이에요. 전부 맞는 내용. 전부 맞는 내용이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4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서울시 9급 건축계획. 자, 법규 부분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건축환경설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 높았습니다. 그죠? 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잘 뜯어서 공부를 해보면, 자, 문제를 풀어보니, 자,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다 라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하신 분들 한 70점 정도, 그 다음에 조금 더 하신 분들 한 80점 정도. 그렇게. 자, 상위권 같은 경우는 역시 80점, 90점까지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상위권 부분하고 중위권이 딱 벌어지는, 그죠? 상위권 80점, 90점, 그 다음에 중위권 60점, 70점, 이렇게 해서 딱 벌어지는 형태의 난이도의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때 고생 많으셨고요. 네, 좋은 결과 있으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